구독, 시원하게 속담 챌린지.
아, 좋아요.
엎어진 물을 다시 담을 수 있다, 없다. 실험 시작.
아, 차가. 아, 속담 성공. 야, 지훈아, 나 한 입만. 송대령의 한 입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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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우리가 그냥 침 못 뱉는데. 우리가 그래 침 못 뱉는다. 못 뱉는다. 아, 못 뱉는다. 붓은 칼보다 강하다. 속담 리뷰 시작. 우리 부모님 연습. 하. 예. 붓보다 칼이 강하다. 좋아. 씨.
아파.
야, 채연아 왜 그래?
아파.
뭐가 필요한데?
개똥. 개똥. 개똥 줘.
채연아. 응차, 응차, 응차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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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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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차.
똥 싸. 똥. 똥 싸.
아니다 아니다. 고생 많았다. 집이 없나? 똥. 야, 지훈아, 옷 산 거야?
예.
옷이 난리네. 기가 막히네. 옷이 난리네. 난리네. 난리네.
날개?
I believe I can fly. I believe I can touch the sky. I think about it every night and day.